자, 오늘 날 많이 춥죠? 감기 걸리지 않게 옷 따뜻하게 입고 수업 들으세요. 자, 오늘 듣기 유형별로 선생님이 해주고 있는데 벌써 칠 일이 됐네요. 망가라바, 맹가라바, <laughs> 맹글라바, 망가라바. 음, 안녕하세요. 콜라이트 씨처럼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가 분명 있을 것이겠죠.
자, 다른 친구들. 자, 이제 더 이상 들어오건 안 들어오건 시작합니다. 자, 삼십오 회부터 듣기 시작하니까 여러분들 노트 준비해서 정답 적어보세요.
칠 번.
거실이 너무 넓어서 허전해 보였는데 이렇게 화분을 몇 개 놓으니까 훨씬 좋지?
응. 그렇기는 한데 문 옆에 커다란 화분이 있으면 좀 불편할 것 같아.
자, 삼십오 회 정답. 콜라이트 씨 삼십오 회. 오케이. 삼십육 회로 넘어갑니다.
칠 번,
요즘 사무실 분위기를 카페처럼 편하게 바꾸는 회사들이 많대요. 그런 데서 일하면 일할 맛 나겠네요.
전 오히려 일에 집중이 안 될 것 같은데요.
자, 삼십육 회 정답. 콜라이트 씨 삼십육 회 틀린 것 같은데 나중에 자세히 살펴봅시다.
칠 번,
삼십칠 회 칠 번.
수민 씨, 요즘도 아침 식사를 배달해 먹어요?
네. 한 달쯤 됐는데요. 아침에 여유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삼십칠 회 정답. 삼십칠 회 올려보세요. 알베르토 씨 안녕. 삼십칠 회 못 들었어요? 자, 삼십칠 넘어갑니다.
칠 번,
사십일 회.
지영 씨, 다음 주 김민호 씨 집들이에 초대받았지요?
어, 맞다. 민호 씨 집들이 하죠? 깜빡 잊고 있었어요.
사십일 회 정답. 정답이 안 올라오는데. 자, 사십일 회 넘어갑니다. 사십칠 회 칠 번.
칠 번,
지금 사무실이 많이 더운 것 같지 않아요? 에어컨 좀 켤까요?
에어컨은 켰어요. 제가 환기하려고 좀 전에 창문을 열어놔서 그런가 봐요.
사십칠 회 칠 번 정답. 케이캅이 비핀신가? 사십칠 회. 삼십칠 회부터 정답이 안 올라오는데.
사십칠 회 칠 번 정답. 아무도 안 올라와. 일단 여러분 나중에 사십칠 회 일 번. 오케이. 자, 사십칠 회 했으니까 이제 오십이 회로 넘어갑니다.
칠 번,
수미 씨, 다음 주까지 교환학생 신청 기간이라던데.
칠 번,
수미 씨, 다음 주까지 교환학생 신청 기간이라던데 신청할 거예요?
그래요? 어떻게 알았어요?
자, 오십이 회 칠 번. 오케이. 라나 씨는 어디서 공부하고 있죠? 자, 오십이 회 칠 번에 이어서 육십 회로 넘어갑니다.
칠 번.
이번에 새로 시작한 드라마 말이야. 진짜 재미있더라.
아, 그 시골에서 할머니랑 사는 아이 이야기?
육십 회 칠 번. 자, 비핀 씨 잘하고 있네요. 일단 육십사 회.
칠 번,
공사 소음 때문에 일에 집중이 안 되네요.
맞아요. 먼지도 심하고요.
육십사 회 칠 번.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 칠 번, 기출문제 칠 번이죠. 팔십삼 회,
칠 번.
뉴스에서 봤는데 주말부터 장마가 시작된대요.
그래요? 올해도 작년만큼 비가 많이 올까요?
팔십삼 회 칠 번. 라나씨 잘하네요. 라나씨는 어디서 공부하고 있죠? 알베르토 씨 사 번, 음, 비핀 씨 팔십삼 회 이 번 틀린 것 같은데 이제 지문을 보면서 안 들린 사람은 지문을 보면서 정답을 확인하고 또 쓰기까지 연습을 해보세요. 그러면 오십일 번, 오십이 번도 도움이 될 테니까. 자, 잘 들리지 않을 때 지문을 보면서 다시 들어보게 합니다.
칠 번.
거실이 너무 넓어서 허전해 보였는데 이렇게 화분을 몇 개 놓으니까 훨씬 좋지?
응. 그렇기는 한데 문 옆에 커다란 화분이 있으면 좀 불편할 것 같아.
자, 이 여자가 이어서 어, 그럼 저쪽으로 옮겨야겠네 라고 이야기해야 되겠죠. 어, 라나씨 한국에 있어요. 자, 이렇게 듣고 보면서 쓰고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하다 보면 듣기 실력이 점점 좋아질 겁니다. 하지만 나중에는 이걸 보지 않고 들을 수 있어야 되겠죠. 자, 다음 문제 삼십육 회 칠 번.
칠 번.
요즘 사무실 분위기를 카페처럼 편하게 바꾸는 회사들이 많대요. 그런 데서 일하면 일할 맛 나겠네요.
전 오히려 일에 집중이 안 될 것 같은데요.
폴라이트 씨 이거 틀린 것 같았어. 아까. 자, 남자는 집중이 안 될 것 같지만 여자는 좀 편안하면, 자, 여자가 처음에 이렇게 얘기했죠. 편하게, 편안하면 같은 말이죠. 편하다, 편안하다. 자, 편안하면 일이 더 잘 될 것 같아요. 남자가 한 말에 대해서 여자가 한 말이 되겠죠. 자, 삼십칠 회로 넘어갑니다.
칠 번,
수민 씨, 요즘도 아침 식사를 배달해 먹어요?
네. 한 달쯤 됐는데요. 아침에 여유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자, 남자가 그 집 연락처 좀 알려주세요. 자기도 배달해 먹을, 먹, 먹으려고 하는 거죠. 자, 정답은 이 번.
칠 번,
사십일 회.
지영 씨, 다음 주 김민호 씨 집들이에 초대받았지요?
어, 맞다. 민호 씨 집들이 하죠? 깜빡 잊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남자가 아유 너무 바빠서 그랬겠지요. 이 말이죠. 바쁘셔서, 바쁘다에 아서 어서 이유를 넣어서 바쁘셔서 그랬겠지요. 라고 이어서 말했어요. 자, 사십칠 회.
칠 번,
지금 사무실이 많이 더운 것 같지 않아요? 에어컨 좀 켤까요?
에어컨은 켰어요. 제가 환기하려고 좀 전에 창문을 열어놔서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여자가 그래요. 그럼 창문을 닫아야겠네요. 라고 이어서 말합니다. 자, 오십이 회.
칠 번,
수미 씨, 다음 주까지 교환학생 신청 기간이라던데 신청할 거예요?
그래요? 어떻게 알았어요?
남자 학교 홈페이지에 있던데요. 라고 이어서 말해야 되겠죠. 자, 이번은 다음 학기에 신청하려고 해요. 이번에 학교 신청 기간인데 신청할 거예요? 물었어요. 그런데 여자 말이 어떻게 알았어요? 라고 했기 때문에 다음 학기에 신청하려고 해요는 안 되겠죠. 자, 육십 회.
칠 번.
이번에 새로 시작한 드라마 말이야. 진짜 재미있더라.
아, 그 시골에서 할머니랑 사는 아이 이야기?
남자가 음, 두 사람 보면서 한참 웃었어 라고 이야기, 이어서 말해야 되겠죠. 자, 할머니랑 사는 아이 이야기 했는데 과거의 시, 어, 문법을 써서 시골에서 산 적이 있어. 이거는 틀렸죠. 자, 너무 지루해서 졸았어. 자, 재미있더라 했는데 이 남자가 처음에 재미있더라 했는데 남자가 이야기해야 되는데 너무 지루해서 졸아서 이거는 말 안 되죠. 자, 삼 번 아니 드라마 볼 시간이 없어서 이 드라마 봤단 말이죠. 그래서 남자가 재미있었는데 그 두 사람이 너무 재밌어서 한참 웃었다라는 말로 이어서 이야기해야 되겠죠. 자, 육십사 회.
칠 번,
공사 소음 때문에 일에 집중이 안 되네요.
맞아요. 먼지도 심하고요.
자, 남자는 집중이 안 되니까 빨리 끝났으면 좋겠어요. 이런 말을 해야 되겠죠. 팔십삼 회.
칠 번.
뉴스에서 봤는데 주말부터 장마가 시작된대요.
그래요. 올해도 작년만큼 비가 많이 올까요?
작년만큼 비가 많이 올까요? 라고 물었으니까 여자가 작년하고 거의 비슷할 거래요. 라고 간접화법으로 이야기했죠. 자, 비슷할 거래요. 비슷할 거라고 해요. 자, 선생님의 간접화법에서 자, 미래 시제를 나타낼 때 리을 거라고 해요 라고 했죠. 자, 요걸 줄여서 거래요 라고 간접화법을 줄여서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자, 팔십삼 회까지 어, 또 칠 번 이어서 들었는데 여기에 한두 개씩 틀리는 친구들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선생님 일 번 동영상은 어, 음악 때문에 그런지 저작권에 걸려서 선생님이 삭제를 했고요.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까지 오늘 칠 번까지 여러분들 일 번에서 칠 번까지 절대 틀리면 안 되니까 특히 어, 사 번, 삼 번부터 칠 번까지 꼭 한두 개씩 틀리는 친구들이 나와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다 먹으세요. 선생님 맨날 수업 시간에 그래. 다 먹어라. 이 말은 이해를 해서 머릿속에 넣어라. 이 얘기가 되겠죠. 자, 보고 쓰고 읽고 듣고. 자, 듣기의 핵심은 이렇게 안 들릴 때 보는 거지. 여러분들이 들리는 말을 쓰는 연습을 하면서 문제를 풀면 훨씬 더 잘할 수 있어요. 자, 내일은 지금 선생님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매일 저녁 아홉 시마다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듣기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선생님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저녁마다 여러분들을 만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좀 많이 들어오세요. 친구들에게도 알려주고. 자, 오늘 공부한 것도 반복해서 자주 듣고 내일 아홉 시에 만납니다. 따뜻하게 옷 입고 감기 조심하고 내일 봐요.